오늘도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이 쑥쑥 스쿠스쿠해질 준비 되셨나요? 안녕하세요, 수진입니다.
こんにちは、さとみです。
자, 지난 시간에 배운 표현 우리 한번 복습해 볼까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これは何ですか？
그것은 무엇입니까?
それは何ですか？
저거 뭐예요?
あれは何ですか？
자, これ로 질문하면 뭐로 대답한다고요?
それ、
それ로 질문하면?
これ、
あれ로 질문하면?
あれ。
이것은 지갑입니까?
これは財布ですか？
자, 이번엔 좀 바꿔볼까요? 이것은 명품 지갑입니까?
これはブランドの財布ですか？
네, 그것은 지갑이에요.
はい、それは財布です。
아니요, 그거 지갑 아니에요.
いいえ、それは財布じゃありません。
자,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는요, 조사 の에 대해서도 공부했잖아요. 명사와 명사 사이는 무조건 の를 붙인다. 그리고 뭐뭐의라고 해석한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었죠. 자, 근데요, の를 생략하는 경우도 있기는 있어요. 고유명사의 경우에. 이럴 경우에는 の를 생략하죠. 사토미쌤, 예 좀 한번 들어주세요.
日本の大学、日本大学。
자, 日本은 일본이란 뜻이었고요. 大学는 대학이죠. 자, 한 번은 사토미쌤이 の를 넣으셨고요. 한 번은 の를 뺐어요. 자, 日本の大学 하면은 일본에 있는 대학들을 얘기하고요. 日本大学 이렇게 の를 빼면은 대학교 이름이 니혼대인 거예요. 이렇게 고유명사의 경우에는 の를 빼는 것도 가능하죠. 자, 이번에는 の의 두 번째 의미에 대해서 들어갈 건데요. 자, の의 두 번째 의미는요. 단어 뒤에 붙여서 뭐뭐의 것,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내 거예요 하면
私のです。
선생님 거예요.
先生のです。
선생님 겁니까?
先生のですか？
그렇죠. 자, 이렇게 の의 두 가지 용법은요. 교과서 육십육 페이지, 육십칠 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요. 실전처럼 술술에서 회화 연습 한번 해볼까요? 교과서는 칠십 페이지 부분이죠. 자, 얘 부분 좀 잠시 볼까요? 얘 부분에 보니까 우산 그림이 있어요. 자, 우산은 일본어로?
傘、傘。
자, 근데 우산, 傘, 요거 외우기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에, 보통 카사노바들은 바바리 코트에 우산을 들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에, 카사노바, 그 다음에 傘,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선생님?
お、カサノバの傘ですか？
그렇죠. 카사노바의 傘, 카사노바의 우산. 외우기 좋네요.
カサノバは何ですか？
아, 카사노바 모르시는구나. 예, 바람둥이를 카사노바라고 하죠.
일본어로는요?
浮気者、 プレイボーイ。
아, 우, 아, プレイボーイ, 浮気者, 뭐 이런 표현을 쓰는군요. 그 어쨌든 뭐 우리랑은 상관없는 얘기예요. 그죠? 가사노바, 바람둥이, 浮気者, プレイボーイ, 우리랑은 상관없죠? 자, 그럼 이제 우리 다시 수업으로 돌아가서 자, 얘 부분에 제시어가 세 개가 있는데요. 요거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것은요?
これ、傘、
우산. 그렇죠. 가사노바의 가사. 그 다음 선생님은요?
先生。
자, 여기 우산 주인이 세 번째 제시어로 나와 있는 선생님이래요. 자, 그럼 우리 문장을 한번 좀 만들어 볼게요. 이것은 뭡니까?
これは何ですか？
자, 우리 これ로 질문하면 뭐로 대답하기로 했었나요?
それ。
그렇죠. 그것은 우산입니다.
それは傘です。
자, 그럼 무조건 당신 우산이냐고 외칠 거예요. 당신의 우산입니까?
あなたの傘ですか？
아니죠. 아까 우리 우산 주인은 선생님이었죠. 아니요, 나의 우산 아니에요.
いいえ、私の傘じゃありません。
선생님 거예요.
先生のです。
자, 우리 요런 형식으로 또 한번 연습해 볼까요? 요번엔 이 번으로 가보죠. 자, 이번에 첫 번째 제시어 그것은요?
それ、
컴퓨터는요?
パソコン、
그렇죠. 일본에서는 パーソナルコンピュータ 줄여서 パソコン, パソコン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인가 봐요. 이씨 성을 가진 사람이네요. 이상은요?
イーさん。
그렇죠. 자, 우리 문장 만들어 볼까요? 그것은 뭡니까?
それは何ですか？
이거 컴퓨터예요.
これはパソコンです。
당신의 컴퓨터입니까?
あなたのパソコンですか？
아니요, 제 컴퓨터 아니에요.
いいえ、私のパソコンじゃありません。
이상 거예요.
イーさんのです。
그렇죠. 자, 우리 여태까지 배운 거 다시 한번 정리 좀 해볼까요? 나의 컴퓨터입니다.
私のパソコンです。
내 거예요.
私のです。
나의 컴퓨터 아니에요.
私のパソコンじゃありません。
내 거 아니에요.
私のじゃありません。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 칠십이 페이지에 회화 실력 쑥쑥에서요. 완벽하게 마스터를 했는지 한번 체크 들어가 볼까요? 자, 칠십이 페이지 아래쪽에 있는 단어들만 가볍게 살펴보고 바로 한번 체크로 들어가 보죠. 자, 첫 번째 단어 그것 어떻게 썼죠?
それ
은, 는의 조사는요?
は
무엇입니까?
何ですか？
이것은요?
これ、
컴퓨터는요?
パソコン
자, 그 다음에 의, 것 두 가지로 해석하는 조사는요?
の、私、韓国、
나, 한국은요? 한국인은요?
韓国人、韓国語、日本、日本人、日本語。
한국어는요? 일본은요? 일본인은요? 일본어는요? 자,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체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한국말로 하면 여러분은 일본어로 동시통역 하시는 거예요. 자, 제가 한국말로 한 후 여러분들이 일본어로 하시고 한 삼 초 후에 사토미 선생님이 정답을 얘기해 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들어가 볼까요? 김상, 그것은 뭡니까?
キムさん、それは何ですか？
이것은 컴퓨터예요.
これはパソコンです。
김상의 컴퓨터예요?
キムさんのパソコンですか？
네, 제 거예요.
はい、私のです。
한국 컴퓨터예요?
韓国のパソコンですか？
아니요, 한국 컴퓨터 아니에요.
いいえ、韓国のパソコンじゃありません。
일본 컴퓨터예요.
日本のパソコンです。
자, 여기까지 완벽하게 문장을 만드셨다면 오늘 수업 마스터하신 거죠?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배운 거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내일 또 만나요.
じゃあまたね。
맞다네..